2라운드 딱 끝나고 보니까 순위 1등 장원철 딱 써있는 거예요. 다른 애들 대진이 안 끝나서 아직. 왜냐면 2등이 나밖에 없으니까.
아,
<laughs> 또 근데 3라운드도 제일 먼저 끝났잖아요.
그치.
3라운드 딱 끝나니까 장원철 1등 딱 써있는 거예요. 아, 기분 좋다.
<laughs>
그리고 4라운드 상대를 보는데 4라운드 상대가 4라운드부터는 3승 0패를 만나거든요.
4라운드부터는 이제, 그쵸.
2라운드 상대도, 그러니까 3라운드 상대도 2승 0패들이긴 한데 4라운드부터 3승 0패는 여기서부터는 진짜 아까 걔처럼, 솔직히 그 사람도 좀 말이 안 되는 운이긴 한데 <laughs> 아까 그 어린 친구처럼 어떻게 어떻게 운이 좋아서 3승을 한 건 이건 안 돼요. 4라운드까지는. 진짜 4라운드는 안 됩니다.
그치, 4라운드부터.
제가 그때 rating이 대회 참가할 때 2100대였는데 그리고 QT에서 져서 그 잠정 rating이 2000대였어요. 2100에서 떨어졌어요.
음,
근데 그 4라운드 상대가 헝가리 사람이었는데 아드리안 피저맨이거든요. 이름이. 근데 이 사람 rating 2200인 거예요.
2200이면 높네.
2200이면은 국내 최상위권이거든요, 거의. 그러니까 김기현 기사님 아래에 누구 있어? 하면은 이 사람 이름 나와야 돼요. 2200이면. 그 정도예요.
<laughs> 아, 우리나라로 따라치면 거의 한 2등 정도.
거의 뭐 그렇다고 봐야죠.
그치.
예.
음,
여기 2등, 뭐 딱 얘가 2등이야! 이건 아니어도 2등 후보 누구 있어 하면 이 사람 이름 나오는 게 맞아요. 2200이면. 그 아드리안 피터맨이라는 사람이 나왔는데 저는 항상 대회를 할 때 어떤 마인드냐면
안진마?
좋은 수를 두자가 아니라 이기는 법을 찾자예요.
음. 아, 국내 1등은 지금 김규현 8단입니다.
이기는 법을 찾자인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정석이 있는데 더 좋은 수가 있어도 더 좋은 정석, 내가 더 유리한 정석 이게 있어도
음.
얘가 이걸 알 것 같다. 그리고 좀 더 불리한 정석인데 이걸 모를 것 같다. 그러면 저는 웬만하면 이걸로 가요.
아,
그러니까 모를 것 같은 거. 그게 이길 확률이 더 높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음, 음.
저는 그래서 막 지는 오프닝도 많이 해요. 이런 거. 이런 것도 하고, 이것도 좀 있으면 나옵니다. <laughs> 이것도 이론적으로는 백승이라는데 저는 왜 백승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전 근데 내가 생각해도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뭐 이것도 있고.
근데 백승이구나.
꼼수파는 아니에요. 저는 꼼수파는 아니고, 꼼수를 그냥 가끔가다 한번 쓰는? 근데 이게 꼼수라고 하긴 좀 어려워요. 이게 꼼수 같은 거는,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저도 근데 둘 수는 있는 수라 사실
이런 거 뭐, 이것도 꼼수라고 하긴 좀 애매한데.
박정호 기사님이 나한테 조수 많이 쓰시던데. <laughs>
뭐, 요런 거 느낌,
그치.
KK99? 아, 아마도 어뷰저죠. 네, 아마도 어뷰저. 그 7천 몇 승짜리.
예. 아, 그치. 천연승한 사람인가?
아마도.
한태호 기사님이 꼼수파 아주 적절한 판단이십니다. 네, 사람 잘 보셨습니다. 사람 잘 보셨습니다. 네, 그리고 아드리안 피셔맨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데이터를 제가 항상 그렇지만 누구를 상대하든 저는 방심하지 않고 데이터를 준비합니다.
그치.
누구를 상대하든 그래요. 협회장배도 마찬가지고 협회장배 예선은 솔직히 일반인들은 모르니까 할 수가 없어요. 이 아드리안 피셔맨 사람 같은 경우에는 헝가리 1대장인데 헝가리 최고봉이에요.
아,
근데 이 사람이 렌주를 좀 많이 하다가 고모쿠로 전향을 했더라고요. 최근이 아니라 거의 한 8, 9년 됐어요.
음,
야마구치르 시절에 잠깐 두고 만 사람인데, 예.
아, 엄청 오래됐네.
김경 기사의 rating은 2400 초중반입니다. 2400 초중반대. 2200은 절대 아닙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이 사람이 고무쿠로 전향을 했는데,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할까 하다가 아까 우월을 오픈한 이유랑 똑같은 이유예요. 그래서 일부러 수월을 오픈 안 한 건데, 앞으로 내가 다음 라운드에 만날 사람한테 내가 아는 수월을 공개하지 말자, 이런 마인드였고, 그리고 이 사람이라면 기본 정석만 찾아가면 만만치 않을 거라서 기본 정석이 어려운 유형을 골라요.
음, 아, 이거. <laughs>
기본 정석이 어려운, 그러니까 하나 까딱하면 지는 거, 그걸 뭘 할까 하다가 생각을 했던 게 포월, 그리고 직접유성, 그리고 금성, 그리고 역시 이것도 생각을 했습니다.
음. 아, 수월?
<laughs> 네.
<laughs> 수월은 솔직히 1순위.
그리고 화월.
<laughs> 아, 헐.
근데 제 생각에 화월이 제일 나았어요.
음,
그리고 화월을 오픈한 이유는 하나 더 있었어요. 제가 1라운드에서 그 QT 1라운드에서 왕칭칭한테 화월을 두고 약간 좀 초반에 패했어요. 이게 보는 사람에 따라 어떻게 볼 수도 있는데 약간 이걸 두고 졌는데, 애초에 오수에 이걸 안 넣었다는 게, 그러니까 저는 화월을 아예 모르진 않아요. 약간 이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음,
이거랑 이거랑 놓고 보면은 이게 흑이 좀 더 나아요. 이건 흑이 좀 많이 불리해요, 후반 갔을 때. 근데 이거는 진짜 까딱하면 지거든요.
그치.
이거는 근데 조금 벗어나도 막 그렇게 못 들 정도는 아니에요. 왜냐면 좀 어려워요. 이거는 까딱하면은 되게 시간만 많이 쓰면은 다룰 수 있는 정도라서, 그래서 이걸 둔 거고, 그때 제가 이걸 보여줬잖아요, 화월에서.
음,
저는 이걸 안 두고 이걸 둡니다. 이걸 보여줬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화월을 두는 사람 입장에서도 아, 나는 왜냐면 보통은 이걸 더 많이 연구하거든요.
음. 그치. 거의 다 이걸 연구하지.
그래서 얘는 이거 둘 수도 있겠네. 아, 이거 나 이거 두기 싫은데 이 생각을 해요.
음,
보통. 그래서 화월을 한번 보여줬고, 그리고 제가 화월을 한 번 더 오픈해가지고 나한테 화월을 오픈하지 마라. 그러니까 이런 의사 전달이었어요.
음, <laughs>
왜냐면 앞으로 만난 애들이 뭐 탑킨, 메실라 빌렘, 와이창콩, 또 니코노브 콘스탄틴 막 이런 쟁쟁한 사람들인데, 우리나라처럼 그 사람들은 막 주형 하나만 파고 막 그렇지가 않아요. 막 최소한 주형 한 세네 개씩은 하거든요. 마틴 호베마기 같은 경우에는 주형 4개가 딱 100% 중에 한 거의 90%를 차지하고 거의 막 다 비슷비슷해요.
음.
20%, 20%, 20%, 20% 이런데, 우리나라 사람들 경우에는 예를 들어 랭킹 1위 김규현 기사님만 봐도 이 포월이 거의 한 80% 넘을 거예요.
어,
그러니까 2016년 이후 소시로프 기준으로. 그리고 박홍배 기사님, 저랑 같이 나가신 분, 포월 거의 99%예요, 거의.
그치. 거의 포월. 99% <laughs> 맞아. 오픈은.
저는 그 BT 전까지 막 우월 오픈하고 막 화월 오픈하고 이거 아니었으면 저도 거의 80% 후반대였을 거예요.
그치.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런 사람이 많은데, 여기 있는 임진욱 기사님도 이게 많을 거예요. <laughs> 근데 다른 것도 좀 있는 편이에요, 임진욱 기사님은.
나는 은월이 많. 나는 뭐 은월, 운월, 우월, 뭐 구월.
네, 형제들요, 거의.
어, 맞아.
형제들.
형제들. 형제들 많이 하지. 좀 비슷한 거.
근데 세계대회 선수는 그렇지가 않아서 화월을 안 두던 사람이 언제 화월을 줄지 몰라요.
그치.
왜냐면은 걔네들은 화월을 <laughs> 자기가 안 둬도 남들이 화월을 줄 수도 있거든요. 형 라몰 한 번 있던데요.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화월을 오픈합니다.
아,
상대방 여기서 굉장히 시간을 많이 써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그 사람도 나중에 대구 끝나고 얘기해봤는데 제가 수월 오픈할 줄 알았대요.
음, 음. 아. 근데 파워를 오픈하니까.
근데 화월이 튀어나온 거죠.
아, 그래서 놀랐구나.
근데 화월은 제가 약간 고민했어요. 왜냐면 화월은 야마구치 시절이나 소시오프나 다수가 거의 똑같기 때문에 이거는 고민했는데, 그래도 8, 9년 지났으면 까먹었을 거다.
똑같기 때문에. 음.
그래서 화월 오픈하고 이 사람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합니다. 보면은 제가 53분이 남고 이 사람이 13분이 남았는데 오프닝에만 거의 한 40분을 써요.
시간을 한 2시간 주나? 1시간 반?
65분, 65분.
아, 65분, 65. 근데 초가 계속 늘어나지.
둘이 합쳐서 130분.
피셔.
피셔.
아, 피셔도. 피셔는 몇 초씩 주지?
아마 30초.
한 수 둘 때마다 30초씩 더 늘어나는?
음.
이 사람이 이것만 보고 한 3, 40분을 생각을 해요. 이것만 보고. 아니, 4수 아직 안 뒀는데.
<laughs> 그냥 여기서 30분.
전 그래서 이 사람이 다 둘 줄 알았어요.
어.
아, 이거 두고, 아, 차라리 그냥 너가 둬라. 내가 흑백 고르게 해.
음,
어차피 시간 난 많이 남았으니까 어려운 정석 고르면 어차피 이거 정석 찾느라 시간 다 쓸 텐데.
음, 음, 음.
이거 솔직히 그렇게 시간을 많이 쓰는데 솔직히 정석을 아는 사람이 많이 쓰겠습니까, 솔직히?
그치.
절대 아닙니다, 이거는. <laughs> 모르는데 절대 몰라요.
모르니까. <laughs>
그냥 개꿀 이러고 웃고 있었는데. 근데 이 사람이 결국에는 스왑을 해요.
아, 음,
아니, 근데 40분 써놓고 스왑을 할 거면은 제가 만약에 그 상대방이 생각한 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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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이 정도는 생각을 했다 쳐요.
음.
근데 40분 썼는데 생각 안 한 거 나오면 생각을 또 해야 되거든요.
그치. 또 40분 해야지.
제가 보기엔 이건 별로 좋은 전략이 아니었어요. 이미 40분 정도 잡아먹고 개뿔하고, 그리고 저는 사수를 뭐 이것도 준비가 됐고 이것도 이것도 뭐 웬만한 건 그러니까 수수를 아는 게 아니라 포인트 알고 첫 판은 어떤 감이 있으니까.
맞아. 음, 그치.
그리고 뭐 근데 이거는 근데 8포인트 기준 흑승이라 이거는 이 사람 기력이 뛰어난 거지, 아니 오프닝을 모르는 거지 기력이 모자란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안 했고, 저도 조금 고민을 하다가 아 그냥 초반 정석으로 쇼를 보자. <laughs> 그래서 이걸로 6포인트를 선언합니다.
<laughs> 아, 그냥 많이 나온 걸로 그냥 했네.
그냥 뭐 이게 제일 무난한데 그 사람한테 무난한 게 아니에요.
네. <laughs> 아, 그러네.
모르니까.
아, 그러네.
저한테만 무난한 거지.
그치. 맞아.
이것도 사실 준비는 해놨었는데 아 이거 못 써서 아깝네.
<laughs>
그리고 여기서 제가 포인트를 좀 특이하게 놨어요. 굉장히 특이하게 놨는데,
이건 근데 6개가 거의 고정적이지 않나?
이게 이거는 지우고,
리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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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거 하나가 뭐더라? 가물. <laughs>
H7?
이거 H 아닌데?
그것도 둘만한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어, 그거 보면 되잖아. 안 나와 있나?
아니, 뒤집어져 있어가지고.
아.
6, 7, 9,
근데 이런 자리가 둘만은 하거든요.
1.
여기도 둘만하고, 이것도 이건 근데 100이 좋긴 한데, 뭐, 둘 수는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 내가 5포를 안 넣네. 아,
이 지워줘.
저는 절대 저희가 불리하게 갈 생각 안 해가지고 요걸 안 넣네. 아, 요걸 안 넣네.
아, 이렇게 됐구나.
아, 제가 이게 아니라 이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이게 아니다. 아, 이게 달라요.
아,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 칸 차이도 있는데, 그거 말고 다른 차이가 하나 더 있어요.
칸수 차이. 응. 어떤,
이게, 오프닝 할 때 돌이 이렇게 놓으면, 만약에 모아서 놓으면
음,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치.
이게
음,
오수를 놨을 때 뭐 여기, 뭐 여기, 여기 놨을 때 여기, 이런 식으로 수읽기 하는 게 조금 더 편해요.
음. 아, 그런가?
이렇게 놨을 때 그러니까 돌이 방향이 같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백돌 육수가 똑같으니까
음, 음,
방향이 똑같으니까 이게 조금 더 수읽기 더 편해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여기 중구난방으로 놔요.
음. <laughs> 아, 아,
근데 저는 예전에도 이랬어요. 화월 2, 4수에서.
아, 아, 일부러, 아,
예전에도 이랬어요. 저는 좀 세세한 것까지 신경을 많이 써요. 오프닝 할 때.
어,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하는구나.
<laughs> 이거 나름 꿀팁입니다, 이거.
난 그냥 일자로 그냥 짜라라락 두면서. 아,
이것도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치.
근데 사실 이거는 이쪽이 더 맞긴 한데, 이거는 예를 들어 이렇게, 이렇게 놓을 거면, 이렇게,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포인트 두 개 놓을 거면, 이런 식으로 놓으면 상대가 약간 모르는 사람이면은 이게 더 헷갈려요.
아, 아, 음. 아, 아, 그냥 상대, <laughs> 아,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해가지고.
네, 중구난방으로. 저는 오프닝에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합니다.
아,
저는 거의 오프닝에 시간을 다 써요. 근데 이건 오프닝에 시간을 안 썼으니까 저는 시간 많이 남았죠.
음, 그치.
근데 상대방이 이걸 안 고르고 이걸 고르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이론상으로는 이제 흑승인 모양인데,
이게 흑승인데, 근데 이게 제가 왜 흑승인지 몰랐어요.
쉽진 않지.
근데 이게 문제가, 이거 전날 밤에 제가 그 박웅배 기사님이랑 화월 줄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근데 저도 설마 이걸 둘 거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 왜냐면은 사람들이 이게 쉽다, 흑승이.
음,
그리고 박웅배 기사님도 그냥 지나가면서 하는 말이, 아, 나는 이거보다 이게 흑승이 더 쉬운 것 같은데 왜 이게 4포냐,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이거 흑승도 모르고 이거 흑승도 몰라가지고 그런가 보다 했어요. <laughs> 둘 다 잘 몰라요.
음,
근데 상대방이 이걸 모르고 나니까 잠깐만, 이거 틀리면 어떡하지? <laughs> 이게 틀리기가 좀, 틀릴 여지가 좀 저한테 있었어요.
<laughs> 음.
이게, 그냥 아예 모르는 거였고, 그냥 아예 땡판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이거는 아예.
그냥 당연히 흑승이고 사람들이 어차피 안 두니까.
당연히 안 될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이게 육수를 여기 딱 놨는데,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맞아. <laughs>
근데 이 상황이 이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음,
이게 생각을 해보면 이게 소성 모양에서 아까 이게 이건데, 여기서 이걸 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음. 아, 그러네. 아, 환원이 됐구나.
이게 제 오목 지식으로는 일단 이게 맞아요.
아,
흑승은 무조건 맞아요. 제가 포인트, 그러니까 한 번 더 생각을 했어요. 내가 포인트를 잘못 놨나? 왜 이걸 골랐을까? 이 생각을 했는데 소성에서 이걸 둘 리가 없으니까 이건 무조건 흑승이 맞다.
그치. <laughs>
근데 그러면 어딜 둘 것이냐.
음.
3을 칠까 생각도 하고, 이렇게, 좋은 모양? 이것도 좋은 모양. 이것도 좋은 모양. 여기도 좋은 모양. 3 치고 막으면, 3, 3 막으면 개꿀. 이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laughs>
이게 수읽기 할 때 어려운 상황이 좋은 게 많으면은 힘들어요.
그치, 뭐가 더 좋냐를,
그러니까 이게 안 좋은 거 여러 개, 좋은 거 하나 이러면은 안 어려운데, 좋은 게 많으면 이게 힘들어요.
맞아.
그 중에 하나 골라야 되니까. 결국에는 이게 이걸로 골랐는데, 다행히도 맞는 자리였어요. 다행히도, 정말 다행히도. 근데 이게 제가 53분이 남았다 했잖아요. 이때 이건 제가 잘못한 거예요. 근데 자리는 잘 골랐는데 여기 시간 더 썼어야 됐어요.
아, 좀 더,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고.
네. 근데 이게 문제가 이 사람이 여기서 40분 썼다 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체력이 다 빠진 거예요. 기다리느라.
아, 아, <laughs> 아, 기다리는 건,
아니, 진이 빠져가지고 <laughs> 더 생각을 못 하겠는 거야.
그치, 체력적으로 힘드니까.
그래서 도저히 못 하겠다 싶어서 이거 두고 상대방이 이렇게 이 자리는 연결성이 좋으니까 맞고, 여기서도 한 번 더 고민을, 아니 이거 1로 둬야 되나, 이거 3을 쳐야 되나, 1로 3을 칠까, 아니면 이건 또 어떤가 싶기도 하고 이건 어떤가. 여기 이 대각 공격이 다 살아있으니까.
그치.
아니면 그냥, 아니 진짜, 진짜 수 못 낼 것 같으면 이것도 괜찮거든요.
그, <laughs> 음, 음,
진짜 수 못 낼 것 같으면 이건 절대 안 져요, 제가 보기에. 진짜 수 못 낼 것 같으면.
음,
근데 자존심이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도 공격력 하나만큼 어디 가서 자부심 갖고 말하고 다니는데, 그래서 고민을 좀 하다가, 근데 이것도 시간을 별로 안 썼어요.
음. 그냥 삼치고,
제가 53분이 남았다 했잖아요. <laughs> 이것도 시간 사실상 별로 안 쓴 거예요.
음,
3을 치고, 아유, 뒤집어져 했을 거 아니네. 일단 맞고, 맞고, 여기서 뭐, 여길 둘 수도 있었고, 여길 둘 수도 있었고, 뭐, 상대가 뭐, 둘짜리는 뭐, 이것저것 있었는데,
음. 아이 오로 막았을 것 같은데.
이렇게 두고, 여기서 맞고, 여기서 두기 전에, 이거 딱 보고 흑승이다 알아가지고,
어. 아, 그래서 이제 흑승을 다,
여기서 흑승을 딱 찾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그냥 눈으로.
음. 아, 흑승이네.
<laughs> 근데 세계대회는 시간이 많아서 조금 길어도, 그리고 이거는 별로 그렇게 많이 기실도 않고 3, 7대가 마땅치가 않아서 여러분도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삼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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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착착착. 맞아. 여기는 근데, 맞아.
일단 답만 보여드릴게요. 뭐 사주면 자괴감 드니까. <laughs> 이렇게 3 치고 맞고 3 치고, 아니 4 치고 막을 때 이렇게 3을 치면은 1로 먹으면
막을 수가 없네.
4, 3이죠?
4, 3. 아래로 막아야 되는데.
아래를 막아야 되는데 1, 2, 3 치고 여기 4 있고 여기 4 살아있죠? 여기도 4 살아있죠? 그러면은 2, 4랑 2, 4랑 연결되는 곳은 여기 얘가 있으니까 그러면 요거 하나 놔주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양수이기 때문에 끝났습니다. 이렇게 딱 이렇게 끝났어요.
그죠.
상대가 25수 딱 두자마자 악수 thank you good luck 딱 하고 딱 끝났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4라운드까지 전승.
rating 높은 상대를 처음으로 잡았어요, 제가.
헝가리 1등?
헝가리 1대장. 헝가리 선수가 별로 없긴 해요. 근데 저보다 rating 높아요.
그치.
그래서 좀 대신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도 이겼고, 그래서 4승 0패가 됩니다.
응. 어.
4승 0패가 딱 2명밖에 안 나와요.